휴게소입니다. 날씨 겁나 좋아요. 바다로 눈뽕! 버스를 오래 타니까 궁딩이가 아파서 잠깐 서 있는 중입니다. 헤헤.
진짜 계속 말하는 몇 번째 말하는 건지 모르겠다. 진짜 다들 옷차림이 다 자유분방이다.
진짜
반팔도 있고 긴팔도 있고.
반팔, 긴팔, 외투 입은 사람.
그러니까 야, 그래도 파카 입은 사람은 없어서 다행이다.
그러니까.
있네. 오른쪽에.
그러게 있네. 진짜 혼돈의 대, 진짜 옷차림 대혼돈.
혼돈다. 진짜.
지금, 지금 한국은 계절이 어떤 건가요? 지금 사계절이 모두 한, 아니, 겨울 빼고 다 있습니다.
예, 혼돈다.
아, 좀 더러운 건가? 단면을 이렇게까지 하면 좀 더럽나?
저희가 출국이 다섯 시 비행기인데 넉넉하게 출국 심사 같은 거 오래 걸리니까, 아, 보안 검색 때? 거기 오래 걸리니까 일부러 일찍 왔단 말이죠. 근데 두 시에 도착했는데 출국장으로 나와, 나와서 시간을 보니까 두 시 십 분이야. 보안 검색 때 십 분 컷했어요. 사람 진짜 없더라. 근데 지금 보면은 공항이 그냥 사람이 없어. 몇 명 없어요. 애기들 우는 소리 그래서 더 크게 들려. 뒤에는 얼굴 보일 것 같아서 같이는 안 찍었는데 진짜 별로. 오빠를 피해서 있자. 진짜 별로 없죠. 지금 그래서 거의 <clears throat> 아까 샌드위치도 먹고 하느라고 시간 좀 보냈는데 아직도 두 시간 남았어요. 아니지? 삼십 분 전에 뭐시기 뭐시기라 했으니까 한 시간 반? 한번 어, 튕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오. 비행기 연기? 지연? 될 뻔했는데 얼마 안 됐다. 아마 정시, 아니 제 시각 출발 가능할 것 같다.
아, 우측 통행. 아. <laughs>
우리 집.
저번에 먹고 맛있어서 또 사냥해온 거. 이거 처음 보는 거. 그리고 저번에 갔을 때 치킨 샌드위치? 이렇게 생긴 거 그냥 사놓고 까먹었다가 완전 마지막에 아 힘든데 아 이거 남았지 이거 먹을까 하고 딱 먹었는데 진짜 눈뜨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 생각하면 사온 거랑 이건 오빠 거. 이거는 얘도 아 가츠산도 아마도 먹을 겁니다.